비트 때문에 시끄럽지 않아요.
많이 시끄러워요. 많이 많이 시끄럽습니다. 롤팀에서 시끄럽다고 하는 거 인정합니다.
야, 앞에 숨어있는 거 조심해봐.
방음부스 설치해달라고는
아, 젠야타.
어우, 라인이 어딨어?
안 줬어요. 방벽 안 줬어요. 야, 주방 없다.
알았어, 빠지.
막았어요. 자방 없다.
가자 가자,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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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방벽 방벽 없어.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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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브리 부자 걸어봐.
야, 우리 윈스턴 살려.
앞으로 당겨줘가지고. 힐러도 더 당겼어요. 얘네 하나야, 하나 삼삼이야.
다 땡겨줘야 돼.
야, 엘베 많다.
아, 브리필, 브리필. 거점 밟고 해, 거점 밟고, 거점 밟고.
나고 비트차, 나고 비트차.
안 보여요?
야, 브리기테 살려, 브리기테 살려, 브리기테 살려.
야, 이거 브리 살려, 브리 살려.
버틸만 하냐?
이거 할만해.
아, 왜 미안 미안 썼어. 아, 씨.
아니, 다시,
자리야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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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부터.
야, 자리 잡아, 자리야.
야, 디바 보조야, 디바 보조야.
다 똑같이, 다 똑같이, 다 똑같이. 밀어봐.
야, 우리 아타케 아타케 아타케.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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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인스타, 인스타, 인스타.
아, 내가 외국어로 해야 되는 거 까먹었다. 외국 선수인데.
야, 디바 보조하잖아.
야, 이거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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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브리 잡자. 아, 야타에 브리 야타.
아나나나나나나나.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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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야, 상대 자탄 있다.
바로 가도 이거? 우리
확인 확인.
아, 안에 아타.
야, 야타 야타 야타.
메카팡, 메카팡.
디바 없고 루시우 없어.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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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야타, 확인. 메카 없어.
야, 자리야, 자리야, 부조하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라필, 자라필.
야, 오른쪽 밀자.
자리 아파, 자리 아파.
거점 밟고 라인, 라인.
오씨. 어, 욕했네. 죄송합니다.
야, 루시오 디바. 루시오 디바 젠야타, 루시오 디바 젠야타.
잠깐. 아, 잡고. 못 온다.
나이스.
아, 모르고 욕해버렸네. 조용히 좀 해봐 아주 그냥. 어? 시끄러워 죽겠어 아주.
서울다이너스티 특 일 목소리 겁나 커야 함 이 빵 잘 구워야 함인가요?
아닌데요. 아, 저 욕할 줄 모릅니다. 아, 씨. 오씨.
이번에 야타다.
똑같다 똑같다 이거.
알았어, 빠고.
어, 우리 윈스턴 케어.
디바로 볼게.
윈턴 돈다, 윈턴 돈다 뒤에. 아, 땡겨 앞으로 땡겨 앞으로 땡겨.
아니야.
나, 나, 메카 없어.
야, 윈스턴 피해, 윈스턴 피해.
야, 윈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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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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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앞에 나가자, 앞에 나가자, 앞에 나가자.
안 돼, 안 돼.
이거 없나, 이거?
그만 가, 그만 가.
여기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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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나 자탄, 내 자탄으로 가자, 이번에.
야, 쟤도 자탄 빨라, 쟤도 자탄 빨라. 먼저 가자.
어. 근데 이거 디바 없을 때 가니, 아. 야, 디바 부자 좀 걸어줘요.
디바 박밀해야 돼요. 디바 박밀.
디바 디스코드 플리즈.
이봐, 방밀 걸어봐.
오케이, 디바 방면, 오케이. 방밀할 때 말해요.
네네.
아자, 이속 이속 이속.
앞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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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방밀 해봐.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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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 봤어요.
아, 아이고 아이고, 비트 퍼스트 비트 퍼스트.
되나?
야, 우리 자, 버티면, 버티면 돼, 버티면 돼.
걸게!
할만해, 할만해. 좀만 빠져, 좀만 빠져, 이거. 아이고. 에, 이거 우리 줌박혀.
나 케어 가나? 와.
빠져봐, 빠져, 빠져봐.
우리 랠리 있어. 랠리 돌려봐.
죽었어요. 바로 죽었어.
궁 써야 돼, 궁 써야 돼.
근데 우리 윈서 케어? 좀만 버텨줘.
나를 자탄 또 돈다 저거.
차라리 자탄 금방 돌긴 하겠다. 좀만 빼봐요, 다. 이거 한 칸 주더라도 빼봐봐.
같이 가자, 이거.
자탄 또 가자 이거. 나 살릴 수 있나 디바? 제발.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하나.
자탄 온다.
와.
너무 비벼. 아야.
이렇긴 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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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오른쪽으로?
아야 야 포인트 왼쪽으로.
오른쪽 그냥 한 번 더. 아, 간 보고, 간 보면서.
쪽 가서 어. 먹자.
야, 왼쪽 갈게 이거.
이도 점프 빠졌다. 지금 얘네 탱커 탱커 필요 없어.
안 보여요? 방벽 돼요, 저?
어, 뭐야.
자라, 주방 없다, 주방 없다! 보라 넣었다, 이거 보라 넣었어요? 천천히, 천천히.
아, 렉 걸려. 나 왜 이래.
어떤 밟고 해, 거점 밟고.
됐다.
오늘 탱커 때려, 오늘 탱커.
어?
주방 빠짐, 라인, 윈스턴 볼래? 윈스턴.
야, 우리 일 줘야 돼. 윈스턴 일 줘야 돼.
메카펑, 메카펑.
야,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살았어.
윈스턴 보자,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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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야, 프리필!
부리부터 볼래? 부리부터 볼래?
원숭이, 원숭이 마피 원숭이.
우리 필 아직도 필.
어, 루시필, 루시필, 루시한데.
어, 야, 힐
와.
불리 불리 불리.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탄 돌릴까?
아니, 아니, 아껴, 아껴, 아껴.
안 돌릴게.
예.
무조건 밀었어, 밀었어.
뺐다, 야, 뺐다.
여기 잘해.
이거
이거 자탄.
나 우클릭이 왜 자꾸 누르지?
이렇게 가면 자리야 잡고 같은데? 아, 쟤도 이렇게 빠진다.
어, 진모형.
어?
니가 박미래.
오케이, 오케이.
야, 연아야, 제압타 궁
알았어. 이거 다 터져.
이거 초월 먼저 쓴대, 초월 먼저.
먼저래. 초월 먼저래.
서 있어 하면 나 바로 꼽을게.
자다폭, 자다폭.
오케이.
야, 자탄자폭 있다. 호빵 빼자, 호빵 빼자.
이거 어떻게 추월부터?
초월 먼저, 초월 먼저. 기다려봐, 기다려봐. 간다, 간다, 간다.
서 가자.
이속 줘봐, 이속 줘봐. 맞췄어!
저기 저기 저 줬어 줬어.
자리야 일 인공이야. 자리야, 잡여. 잡아, 잡아, 잡아.
비트 바로.
나이스, 짤.
우리 잡아. 나이스. 야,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야, 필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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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야, 자탄 온다.
비트
아, 자탄 먹었어?
그래서 그래서
아니, 아니, 먹을게, 먹을게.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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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오케이, 오케이.
나가 잘리지 마, 나가 잘리지 마.
야, 나일, 나일, 나일.
아니 아니야. 뭐 야 뭐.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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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먹었어.
왔다, 왔다. Nice, nice, nice.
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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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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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송하나, 송하나.
아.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
음,
우리 원색해요. 프리한데.
리와 리와.
나 자탄 또 돌아. 기다려봐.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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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
야, 자리야, 자리야, 루시.
앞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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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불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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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리.
나이스.
야, 나 마우스 이상해.
아, 개잘했다.
우클릭이 막 지멋대로 눌려.
나이스, 나이스.
좌클 누르고 있는데 박밀 나가는데?
점수 사 대 이, 오.
윈스턴, 야타. 똑같다, 똑같다. 오른쪽으로 온다.
이거 나 밀고 들어올 수도 있거든? 주방 없다. 나, 나, 나 포커싱 했다.
자리야 살 빠지네.
뭐야.
야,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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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예서 예서 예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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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없어진다.
나이스!
아니,
좀만 사려봐.
천천히 해봐요.
디바 자리야, 나만 따라.
나 박밀 되거든. 나 방, 방벽 줄 수 있어? 들어간다.
어, 돼.
야, 브리지 가야 돼, 이거.
아, 녹았어.
뭐, 없는데? 방벽 줘도?
야, 루시가 먼저 죽으니까.
큰일 났네.
저쪽 뒤에서 바로 왔다.
큰일 났다.
좀 주고 갈래?
야, 누가 죽어가던가.
죽어가요, 죽어가요.
와.
아이, 맞지도 마, 이거 자탄 찬다.
야, 톱, 야.
방벽 원. 이거, 야, 디바님이 비벼봐요.
들어가요, 들어가요, 들어가, 들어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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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잘 녹였어, 이거. 거점 비벼야 돼.
야, 비비고 있어. 랠리 켰어. 나와봐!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야타 일로 와봐.
우리 아타케, 우리 아타케.
야, 나 곧 자탄 돌아.
야, 야, 야.
나 제발 케어!
졸 뺐어, 졸 뺐어.
저, 케어했어, 케어했어.
밑에 돌아, 우리 초월. 우리 송 하나 죽어.
야, 자리야, 윈스턴! 제야타, 제야타!
루시 밑에 나이스.
어쩜 밟아라, 성아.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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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우리 개피, 우리 개피.
어쩜 밟아.
아.
자폭 안 썼으면 비트 써야 돼, 자탄 자폭이면.
나와봐, 나와봐.
나 방벽 아, 아낄게.
호, 호빵도 아끼고, 어, 방벽도 아끼고. 자탄 자폭이다, 그럼. 자폭 안 썼으면.
나 여기서 첫 화강 날림 먹을게, 그냥, 나. 어, 됐어.
라인 반피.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와우!
오, 나이스.
야, 브리필!
야, 브리개피.
브리필! 브리필! 랠리 킬게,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나이스.
밀자, 밀자.
야, 위에 라인, 라인 필, 라인 필.
이속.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에 디바 자리야. 다 있어.
루시오 개피, 루시오 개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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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밀어, 밀어, 밀어.
루쇼짤, 루쇼짤.
다리야 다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이속, 이속 콜하면 뒤에서 이속 줘요, 루시오님.
형이 써 하면은 나 쓸게.
어. 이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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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속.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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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써!
나이스.
분리 분리 분리.
아니, 방면해줘야 돼.
아, 없어, 없어. 박밀 쿨이야.
아,
디바한테 썼어.
없다.
확인, 확인, 확인. 형, 방벽, 방벽. 밀자, 밀자, 밀자,
분리 분리.
야, 누웠다, 누웠다. 나, 낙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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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해.
포커싱, 포커싱.
아, 나 죽어야 돼.
아, 쏘리.
아, 이속해, 이속해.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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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윈스턴 궁 있어, 버틸만해.
아.
야타, 야타 물어야 되는데, 이거?
비벼야 돼.
준영아, 저 왼쪽에 야타 봐야 돼.
화물, 화물.
어, 봐줄게, 봐줄게.
디와 디와 디와.
야, 디바로봇.
라인, 라인, 아.
디와.
야타짤, 야타짤. 같이 죽었어.
있어? 나왔어, 뒤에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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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한 대, 라인 한 대, 거점.
나이스, 잘 막았다.
방벽 온.
어, 야, 망치 또 있어.
자, 나 이거 빼고 빼고 빼줄게요.
그렇죠, 거점으로 와줘. 나 죽는다.
거점.
브리부터 볼래?
구십일.
이거 돈 아낄게. 기다려봐.
아, 나 죽었어.
야, 이거 자탄 못한다, 이거. 내가 볼 때. 나 그냥 쓰고 줄게.
이거 나만 포커싱해서 살기 힘든데, 이거.
뭐야, 무서운데 바로 녹아. 우리 죽는다. 그 다음 피.
가자! 빠세!
다음 사람!
가자!
못 버, 못 버틴다.
까비.
야, 아깝다. 게임이냐고.
어, 망치 까비.
힐 밴 넣, 아, 우리 안, 하나도 없구나.
네, 야타, 야타. 버티면 이거, 우리 자탄, 자탄 자폭만 잘 막으면은 일 분이라.
누가? 나 이거 그냥 방금 아껴야겠다.
거점으로.
라인이다, 라인이다.
야, 라인, 라인, 말라인.
밀고 오는 거 조심해. 이속 주고 뒤에 빠져요.
방벽 콜해요? 나 이거 방벽 줄게, 그냥. 야,
나가, 나가, 나가.
야, 또 나가야 돼.
가자, 가자. 이거 밀어야 돼, 이거.
브리, 브리, 브리! 디바인 뒤로 와봐. 뒤에 디바, 뒤에 디바, 디바
야, 뒤에 누가 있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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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깨, 디바 깨. 디바 필인데, 나이스. 잡지마, 잡지마, 잡지마.
아, 붕.
자살하게도.
이거 잡자.
빼야 돼, 빼야 돼.
야, 못 잡아, 이거 못 잡아. 뺄게, 뺄게, 뺄게.
여기 앞에서 막자, 여기서 막자. 어, 여기서 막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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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자탄 빠르다, 상대.
이거 디바한테 힐 다 받아. 나 힐 안 할게, 이거. 아, 야타한테 힐 다 받아.
야타,
우리 야타 초월 찬다.
야, 아, 다필, 까비.
좀 채우는 중.
너 자탄 있다.
야, 이거 가자, 갈래, 갈래. 형 방벽 자탄 가자.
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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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래? 가자, 가자. 초월도 돼, 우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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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봐, 가봐, 저 지금 살려.
간다, 백만! 가자, 써, 써, 써!
먹었어.
나이스.
나이스. 오, 나이스.
야, 빨리 이기자.
야, 여기, 여기.
오.
방벽, 야, 이거 빨아먹어, 빨아먹어. 나이스, 이거 한번, 아니야, 잘못 쳤다.
가자, 이속, 이속, 이속. 우리 차례, 우리 차례, 우리 차례야.
자,
이수. 자탄 짤?
이속, 이속.
아, 자탄.
야타와, 야타와, 야타와.
루시우.
물리, 물리, 물리. 어, 디바, 디바.
예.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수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씨.